시편 64편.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의 혀를 연마하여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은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시편 64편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원수들은 늘 우리를 대적하고 일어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기 때문에 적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들이 그와 가까운 사람이든 혹은 이스라엘 국경을 위협하는 이방 나라이든 다윗은 많은 적들에게 자주 에워싸였습니다. 그러나 스트레스가 극심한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부르며 그에게 필요한 보호와 구원을 얻었습니다. 시편 64편은 원수들로부터 하나님의 보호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해를 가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 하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싸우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그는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도록 인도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또 다른 개인적인 애가로 그는 그를 기습 공격하기 위해 기다리는 자들의 음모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지키심으로 원수들로부터 보호받을 것이라는 더 깊은 확신을 갖게 됩니다. 1절과 2절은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께 요청하는 시로 시작되어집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라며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는 근심하고 있었습니다. 악한 자들이 자신을 해하려 하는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럴 때 다윗이 늘 하던 선택은 여호와 하나님께 고백하고 외치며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어려움이 찾아올 때 여호와 하나님을 붙들며 간절히 기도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3절과 6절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신을 해하려 하는 악한 자들을 고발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다윗은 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신의 삶을 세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의 그 모든 것들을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다 내어드리길 원합니다. 특별히 진리가 아닌 거짓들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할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위해 더욱더 기도해야 합니다. 7절부터 9절까지는 다윗은 하나님께서 상황을 역전시키실 것이며 원수들이 그를 해치려고 꾸민 그대로 그들에게 갚아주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자신의 삶을 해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인 자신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과 신뢰가 다윗에게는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10절은 다윗의 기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윗은 모든 의인들에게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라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늘 선하신 하나님께서 악의 편에 서지 않으실 것을 다윗은 믿고 신뢰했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늘 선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악한 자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늘 공격하고 있습니다. 늘 우리를 찾아다니며 우리가 실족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 64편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처럼 늘 어려움 가운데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간구했던 다윗의 모습처럼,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하심 가운데에 늘 신뢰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였던 다윗의 삶처럼 우리의 삶을 여호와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찬양하며 승리하며 감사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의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을 받아 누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